그냥 이렇게 딱 붙였다가 딱 떼면은 생기는 그런 화장품 없나? 짜자잔! 와! 빵빵 빠바바바빵! 안녕, 난 뷰티다야. 오늘은 다야가 아주 아주 신박하고 신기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지롱. 모두 다 주목! 오늘 다야가 가지고 온 아이템은 DIY 만들기를 할 건데, 그냥 이렇게 딱 붙였다가 딱 떼면은 그냥 딱 생기는 그런 화장품 없나? 그런 생각을 다 해봤을 텐데, 다야가 오늘 그 화장품을 바로 만들어 볼 거야. 그럼 재료 나와라 뚝딱! 와우! 여기 보면은 시트지가 하나 있는데, 자, 이거는 얇은 폼 시트지야. 자, 이 시트지에다가 우리가 화장품 마스크를 만들어 볼 거지. 먼저 아이섀도우부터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먼저 이 시트지를 눈 크기에 맞게 잘라주세요. 짜자잔! 아이섀도우 팩의 밑바탕이 완성! 자, 그럼 이제 이 아이섀도우 팩에다가 우리가 어떻게 아이섀도우를 해줄 건지 먼저 그림 밑바탕을 그릴 건데, 이게 눈 두덩이라고 생각하고 영역을 표시하는 거야. 자, 이렇게 그려줬으면 이제 아이섀도우를 할 건데, 짜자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회색, 흰색, 금색 두 개, 그리고 빨간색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 펄들로 아이섀도우를 쓰려면 먼저 물에다가 얘네들을 섞여줘야 돼요. 자, 여기 팔레트를 준비를 해주고 물방울을 이렇게 뚝뚝 떨어뜨려 준 다음에 이 물방울과 이 펄을 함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 섞은 펄 아이섀도우를 아까 만든 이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묻혀주면 돼요. 2층은 금색, 그다음에 흰색은 내 위에다가. 됐다! 자, 이렇게 만든 아이섀도우 마스크를 이제 눈에다가 콕 하고 찍어볼게요. 아! 물이 엄청 많네. 자, 꾹꾹꾹 눌러주고 하나, 둘, 셋, 짜자잔. 와!
자, 일단은 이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좀 펴발라줘요. 와, 펄 장난 아니다. 지금 이게 이 아이섀도우 마스크팩 한 거고 여기가 안 한 건데 지금 펄 장난 아니죠, 지금. 와! 그럼 이쪽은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따야! 자, 반대쪽은 아까 다야가 말한 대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주의할 점이 있어요. 눈두덩이 딱 맞춰야 돼요. 안 맞추면 이렇게 돼요. <laughs> Oh my god. 맹무새냐. 2차 시도. 자, 지금 깔끔해졌어요. 자, 2차 시도 갑니다. 딱 젖은 사람. 자, 생겨라 생겨라. 자, 뗍니다. 하나, 둘, 셋, 따다다. 오! 생겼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자연스럽게 블렌드 해줘요. 블렌딩. 자, 이렇게 하면 아이섀도우 팩으로 아이섀도우 완성! 자, 그럼 이제 아이섀도우 팩으로 아이섀도우가 된다는 걸 우리가 봤으니까 이제 내 얼굴에 맞는 전체 화장품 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야의 화장품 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그럼 시작할게요. 3, 2, 1, 스타트! 다야! 자, 이걸로 다야가 얼굴에 맞는 팩을 딱 만들 거란 거죠. 그러면 대충 이 정도만 있어도 지금 충분하다는 거죠. 이 정도. 여기 보면은 다야가 높이가 지금 눈썹이랑 입술 다 들어와 있고 넓이도 지금 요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지금 팩을 만들 거예요. 이 펜으로 눈썹 그리고 아이섀도우, 입술, 볼까지 맞춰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눈썹. 자, 이제 여기에다가 다야가 색깔을 입혀볼게요. 다야.
자, 그럼 이걸 이제 톡 하고 찍어내기만 하면은 끝나요. 근데 다야가 지금 얼굴에 색조 화장이 있기 때문에 얘를 리얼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자, 다야가 지금 다 지운 상태고 이제 얘를 한번 여기에다가 톡 찍어볼게요. 찍어볼게요! 눈썹 이게 지그시 눌러주고 아이섀도우 볼도 지그시 눌러주고 입술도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얘를 한번 떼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아이섀도우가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laughs> 입술이. 여러분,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했지만 왜 없을까요? 없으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해보니까 아, 요거는 아직 좀 무리다. 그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안녕! 빵빵빠바바바방! 안녕, 난 뷰티다야. 오늘도 댓글 읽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 그리고 오늘도 역시 보드리와 함께 댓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보드라 go go. 그래, 스탑! 첫 번째 댓글, 승현승현 랜드 친구가 언니 Q&A 해줘 이렇게 해줬는데, 다야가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기면 나중에 Q&A를 한번 특집으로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친구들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야가 질문들은 따로 폴더에 모아놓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한꺼번에 특집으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댓글, 라임라인 친구가 댓글 읽는데 보드리가 계속 애교를 너무 귀엽잖아 라고 해줬어요. 보드리가 진짜 애교쟁이에요. 엄청 뽀뽀하고 싶으면은 <laughs> 이렇게 간식 입으로 주면 뽀뽀도 하고 그래요. 보드리가 엄청 귀엽죠? 세 번째 댓글, 하은이 친구가 역시 그런 똑똑한 머리 언니 항상 신나! 아직 구독 안 하사라은 구독 go go! 라고 해줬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구독 go go! 연아 친구가 아이디어가 샘솟는 뷰티다야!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보드리와 댓글 소개까지 잘 봤다고 해주셨어요. 다야는 우리 친구들이 알겠지만은 좀 특별하고, 특별하다? 좀 재미있고 신선하고 재미있는 그런 아이템이 많이 있잖아요. 뭐 볼터치 만들기도 있고 쉐딩 만들기도 있고 립스틱도 좀 특이한 립스틱 만들기도 하고 좀 신기하고 재밌는 그런 만들기도 많이 있고, 또 우리 친구들한테 또 꿀팁도 전해주고 재미도 전해주고 웃음도 주는 그런 뷰티 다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다야의 영상 재미있게 봐주세요. 이재용 친구가 다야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볼 때마다 다야님 너무 예뻐요. 귀엽고 자랑스럽고 예쁜 우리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인들. 이렇게 이재용 친구가 친구들의 안부도 전했어요. 안녕하세요 인님들. 이렇게 우리 친구 맨날 맨날 다야한테 댓글 달아주는 거 다야가 잘 보고 있어요. 응원 너무너무 고마워요. 다야가 더 많이 사랑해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다야와 보드리가 댓글 읽기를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그럼 다야와 보드리는 다음에도 댓글 읽기를 랜덤으로 우리 친구들의 댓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보드라 인사! 안녕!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코로나 사라져라!